유명한 도성방어 체제가 생겨요. 임진왜란 끝나고 나서. 그게 아직도 지금 해결이 안 돼서 이번에 지금 군제사 됐는데도 그게 지금 정리가 잘 안 됐는데, 도성 영조 때부터 도성방어와 숙종 때부터 나와. 숙종 때부터 도성방어론이 나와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도성을 버리고 튀었다가는 이 돌아올 어떤 일이 벌어질지가 지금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조선 후기 되면 논쟁이 어마어마하게 나와. 도성을 버리면 안 된다. 왕이 도성을 버리는 순간 왕 자체가 위험하다는 거야. 그래서 도성 방어론이 나오는데 결론이 어떻게 가냐면 서울은 못 지킨다는 거지. 너무 넓어서 <laughs> 도저히 지킬 수가 없다. 우리나라 쳐들어올 게 일본 아니면 <laughs> 청나라인데 도성에선 절대 못 막는다야. 근데 논쟁이 뭐냐면 도성에서 안 막으면은 우리도 끝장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결론이 어떻게 나냐면 실제로는 도성을 못 막을 것 같은데 어쨌든 도성 방어한다고 죽어라고 변죽을 울려야 된다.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도성을 영조도 몇 번이고 성명을 내요. 나는 적이 쳐들어오면 여기를 지킨다. 그리고 이제 그 말만 하면 안 되니까 북한 산성도 쌓고 뭐도 막 하는데 속으로는 못 지킨다가 대세야. <laughs> 그러나 못 지킨다고 하면 안 된다. 여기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게 또 하나고, 또 하나는 근데 그게 진짜 같은데, 서울 전에는 국방이 일선에 있었잖아. 두만 사군육진하고 남쪽의 해안가. 이건 여전히 있는데 이게 다 뚫렸잖아. 다 병자로 이면 뚫리니까 서울이 안 되니까 소위 그 유수영 체제라고 해서 수원, 광주, 총융청, 어영청하고 오군영제라고 수도권에 깔잖아.
어영청.
훈련도 가면 수도 안에 있고 여기 외영, 내영 해가지고 그냥 그러니까 강화, 개성, 수원, 광주 네 군데를 해서 오군영을 깔아놓는다고. 남한산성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게 수도 방어를 하는 축인데 이것도 사실은 그 별 절로 치면 말사 같은 거지. 주축이 수원이고 여기다 하나 놓는 건데 지금 그까지는 설명을 했는데 왜 그러면 이 오군영 체제를 만들어 수도 방위를 강화하느냐 설명 못해요. 정확히. 그러니까 지금 방금 말한 설이 도성방어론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무신란 같은 걸 겪고 이제 조선후기에 민란 나고 막 그러잖아. 이제 민란이 나서 정권이 그러니까 농민혁명이 나서 뒤집어질 것 같으니까 수도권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이제 오군영 이제 그러니까 안의 적이 무섭다. 근데 또 그거는 좀 이렇게 민중혁명 좋아하는 분은 이제 그 얘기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근데 오군영 생길 때가 민란 날 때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나라가 내란 때문에 무서워서 중앙에다가 카다피처럼 용병으로 깐다 그러면 그건 국가가 존속할 수가 없는 거지.
군대를.
그래서 근데 이건 아직 정설이 아닌데 내 생각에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 진짜 아직 정설이 아니에요. 아직 공개된 건 아닌데 내 생각인데 그 임진왜란 병자호란 하면서 총하고 대포로 이제 군대가 바뀌거든요. 병자호란도 청나라 기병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총하고 대포의 소위 근대 전투에 당하는 거거든. 근데 근대 전투를 감당하려면은 총하고 대포도 있어야 되지만 총과 대포를 주력으로 한 군대를 하려면 농민병 갖고 안 돼요. 얘들을 모아놓고 병영에 갖다 놓고 집단, 그러니까 요즘 하면 직업군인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청나라 군은 이미 직업군이나 했고 또 일본도 직업군이나 했고, 근데 우리나라 농민군대 갖고 싸우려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임진왜란 병자호란 끝나고 깨달은 게 그거야. 직업군인이 아니면 안 된다. 근데 직업군인을 키우려면 이게 있어야 되거든. 근데 우리나라 당시 효종 때도 보면 2만 명을 못 만들어, 직업군 돈이 없어서. 그러니까 군대를 2만 명도 안 되는 직업군대를 전국에 깔아놓으면은 이건 군대가 아니라 경찰도 안 돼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물자와 인력과 돈을 관리해야 되는데 또 멀리 쓰면 우리나라 화폐 가지고 발달 안 해갖고 만약에 훈련도감을 의주에 두면 아마 운영비가 10배는 더 들걸? 그거 갖다 명에 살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수도권에다 병력을 집중 배치해가지고 집중 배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소위 직업군인은 수도권에밖에 둘 수가 없는 거예요. 관리 비용 때문에. 그래서 오군영체가 나오면서 독산성이 중요해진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진짜 심각한 문제는 흔히 부국강병이라고 그러잖아요. 강병은 남의 나라를 침략하는 게 아니라 자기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도 군대는 있어야 되거든. 근데 군대는 자기만 열심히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주변에 맞춰야 된다고. 예를 들어 청나라하고 일본이 탱크하고 잠수함을 갖추면 우리도 갖춰야 되는 거야. 그걸 못하면 그 나라는 못 지키는 거지. 망하는 거지. 그래서 세계 역사를 보면은 결국 군비 경쟁이라는 거는 군비에 얼마 투자하냐가 아니라 군비에 투자할 돈을 버느냐 못 버느냐의 싸움이야. 그래서 부국강병, 되게 국가가 부국이라는 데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게 되게 국방 문제 때문에 그래. 이건 존재 자체가 안 되니까. 근데 조선이 제일 여기도 심각한 게 터지는데 청나라하고 일본하고 경제력이 안 된다는 걸 아는데 중앙에서 현대군을 만들려니까 여기밖에 안 된단 말이죠. 이거 문제 심각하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이걸 해체하려면 이제 부국을 해야 되는데 부국을 못 하는 거지. 농번사회라는데 농번사회 부국 갖고는 안 되거든. 그럼 여기서 이제 자기들이 안 하려고 했던 무역이라든가 공업화를 해야 되는데 조선이 그걸 거부한다고요. 우린 끝까지 농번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흔히 그동안 역사에서 잘못 얘기한 게 지배층이 무능하다든가 도덕적이 아니다의 문제가 아니고 사회가 바뀌어야 될 때 자기 걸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린 거야.
못 바뀌.
그리고는 농번사회 유지하면서 군대를 만들려니까 영조가 여기까지 와서 자기들도 노력 많이 해. 여기까지 와서 정전 여기 두 번이 나오잖아. 여기서 하면서 그리고 이제 조선 후기 병성은 독산성이 꼭 나와. 이거 꼭 지켜야 된다. 이게 이 성대다. 이게 원래 삼국시대부터 있었대지만 여기서 전투 벌어진 게 별로 없어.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조선 후기가 되니까 중요해지는 건데 이거 쌓아가지고 뭐 하겠냐고. 이거 갖고 한번 저기 근대 군대랑 싸운다 생각해봐. 그런데 그 깨달음이 없는 거야. 여기서. 아, 도저히 이게 안 된다 했을 때는 자기 걸 버려야 되는데 그게 안 되지. 그러니까 근데 이게 우리나라 지배층이 제일 문제가 그거였어. 17세기 이후로는 우리가 기준이 아니고 저쪽이 기준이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버리는 이것이 좋은 거야. 그리고 더 우기는 거야. 아, 쟤네들, 그러니까 우리도 그랬잖아 옛날에. 뭐 미국 갔더니 우리 차 없을 때 뭐 차 굴러다니고 빌딩 놓고 그럼 그러잖아. 아, 그 공해심하고 다니는 게 건강에 좋고. 저 맞는 말인, 그 진짜 맞는 말인데 그렇게 살면은 거지 돼서 같이 죽으니까 바꾸는 거지. 그걸 버려야 되는데 그걸 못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왕이 여기까지 와서 참 반대로 생각해봐. 이 조그만 언덕 같은데 왕이 여기까지 와서 훈련하고 참 왕이 여기까지 한번 오려면요 백성들이 얼마나 죽어나는지 알아. 왕은 절대 그냥 안 가. 길을 넓히지 않아도 무조건 길을 새로 닦아요. 그렇게 나름대로 고생하며 사는데 그게 무슨 효과가 있냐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전투 한 번도 안 벌어져. 결국 6.25 때 이제 스미스 부대 싸운 게 유일한 거죠. 근데 걔들도 산 위에 안 올라왔다 여기 됐었지.
그렇죠. 이걸 올라갈 이유가
<laughs> 그랬는데 당시 왔던 애들 중에 무장이 황진, 나중에 충청병사 했던 황진하고 또 누구더라 이름 하나 있어.
황진? 충청병사 가진 황진.
이 누군가 누구 하나 잘 싸운 애 있어. 그 사람하고 가 이제 유명한 무장이었죠. 근데 이제 일본군이 가면 쓰고 이러고 막 덮치니까 이게 오합지졸이니까 한 수십 명이 돌격하니까 뒤로 돌아 뛰어갖고 엄청나게 죽어.
다 도망가.
뒤로 돌아 뛰면 다 죽는 거거든. 근데 그때 이제 대형을 유지하고 내뺀 부대가 권율 부대밖에 없었대. 그러니까 황진이하고 그가 꼬라지를 보더니 6.25 때도 그랬대잖아. 백선엽 부대만 제대로 싸우니까 장교들이 자기 사단 버리고 백선엽한테 왔대잖아.
이 사람만.
좀 똑똑한 장교들은 싸우겠다는 이런 의지가 있는 애들. 근데 그게 옛날에 통했나 봐. 그래서 그래가지고 오는데 황진이하고 걔네들이 한 명 이름 잊어버렸네. 그 권율한테 왔는데 권율도 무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밑에 장수가 없었어요.
이치전투에서. 선거인가?
근데 황진이가 하여간 기록 보면 조선군 무장 중에서는 제일 괜찮은 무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황진이랑 붙어가지고 둘이서 저놈들하고 못 논다고 해서 이게 그것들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며 떨어져 나와갖고 자기들끼리 뭉친 거야.
네.
그러고 있다가 이치에 가서 성공을 거둔 거야.
이치 전투에서 여기서 깨지는 바람에 소위
황진 죽 거기서
진지성
말하는 오합지졸하고 무능한 놈이 분리가 돼가지고 엘리트 부대가 모였고 그 엘리트 부대가 이치를 지키는 거예요. 그게 컸어요.
이치 웅치
이치에서 웅지
그래서 저기 뭐지?
막았다.
권율 자신은 행주대첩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치 전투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래요. 사실 그때 이치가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여기로 안 오고 그런 오합지졸 부대로 이치를 막았으면 뚫렸지.
고경명이
그때 뚫렸으면 호남이 먹히고 이순신도 없고 임진왜란은 바로 끝나는 거였는데 그게 임진왜란 전사에서 제일 중요한 전투인데 권율도 자기 입으로 그랬거든. 아, 이게 이치 전투가 제일 유명한 건데 왜 사람들이 이 얘기 안 하냐고 그러는데
근데 사람들은 그 당시부터 이미 행주 대첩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이미. 왜냐면 도성 때문에, 도성이라고 하는 상림성 때문에 그랬어요.
권율이가 이거 행주대첩이 별게 아닌데 이러면서. <laughs>
이치도 근데 그때 마지막에 고경명이 금산 쳐서 물러난 거 아닙니까?
아니야, 이치에서 황진이가 열심히 싸우고요.
예, 황진 열심히 싸웠죠.
그 전에 웅치에서도 조선군이 잘 싸웠는데
웅치는 김제 군수 정당
웅치치.
훈련이 안 돼가지고 군대가 훈련하면 끝이거든. 근데 이런 고지에서 막는 건 훈련이 덜 돼도 좀 막아요. 던지고 쏘기만 제자리를 지키면 되니까 잘 막았어.
던지고 쏘면
일본군이 공격하다가 도망가는데 이게 훈련이 안 돼갖고 진지에서 야 화살 떨어졌어 뭐 이래 화살 갖고 화살 없어 소리 백백 지른 거야. <laughs> 돌아가던 일본군이 한국군 애들이 있었어, 통역이 있었을 거 아니야. 쟤들 화살 떨어졌댄다.
<laughs> 다시 가자.
<laughs> 뒤로 돌아와서 웅치에서 전멸을 해버려. 그때 처음 알았대. 그런 말 하면 안 된다는 거. <laughs> 내가 훈련이 안 되면 그럴 수밖에. 얘들 흥분했지. 권율 입으로 그랬어. 이것 때문에 이치를 막았다고. 세상이 다 그런 거지. 그랬대는데 걔들 전쟁 끝나고 나서는 안 그래요. 1차 대전 깨지니까 2차 대전 때는 군비 열심히 했어. 근데 이제 그래도 독일군한테 깨졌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우습게 보는데 사실은 프랑스군이 객관적인 전력이 훨씬 우위였고 탱크도 더 좋았고 저기 탱크 수도 더 많았고 그래서 독일군이 그 전격전을 기습전을 해서 망하게 한 건데 그 우리는 그냥 프랑스군이 엉망이었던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런 게 있었던 거지.
맞아.
근데.